안녕하세요. 세아짱의 게임튜브의 세아짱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모여봐요 동물의 숲을 해볼 건데요. 자, 일단 이게 겨울 업데이트가 되어서 제 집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일단 섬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오늘은 섬 소개만 해드릴게요. 자, 일단 여기 마을 광장에는 이렇게 연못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다양한 게임기랑 그 다음에 자판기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놀이하고 그런 놀이를 하고, 일단 여기는 가구만 놨습니다. 그리고 여긴 제 집이에요. 제 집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근데 제가 이거를 할로윈 때부터 안 해가지고 너무 할로윈스러워요. 호박밖에 <laughs> 없어서. 바퀴벌레 죽이고. 일단 여기 로비는 이렇게 할로윈스럽게 꾸며놨고요. 그리고 옆방에 들어가 보면 오른쪽 방에는 바퀴벌레. 오른쪽 방에는 이렇게 운동장이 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왼쪽 방 가볼게요. 또 바퀴벌레. 자, 또 바퀴벌레 죽이고. 자, 이쪽에는 뭔가 그린 그린 초록초록한 주방이 있어요. 여기 기타도 있고, 여러 가지 아기자기한 소품들을 막 식탁에 놔봤더니 너무 좋네요. 여기 토스트 한번 먹을까요? 아, 이게 왜 안 나와? 됐다. 토스트에는 생선이 그려져 있어요. 자, 그리고 가운데 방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에는 또 바퀴벌레가 있고요. <laughs> 여기는 욕실, 빨강색 욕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온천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인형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애들 사진 같은 게 있어요. 이 벽에. 자, 그러면 이제 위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아이! 뭔가 아쿠아리움 같은 그런 방이 있어요. 침실. 어때요? 괜찮게 꾸몄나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위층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층방은 어떻게 꾸몄냐면요. 이렇게 Easter egg 딱 여기 토끼토끼하고 달걀달걀한 그런 부활절 스타일로 꾸며봤어요. 자, 이제 섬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섬에는 어느 것이 있냐면 제 집 밑에는 이렇게 박물관과 그 다음에 너굴 상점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꽃들이 짜라락 있고, 이쪽은 그냥 집을 한번 놔봤고요. 여기에는 다양한 주민 친구, 동물 친구들 집. 여기는 은기찡 집이에요. 아다다다다. 여기는 호박 농장. 여기는 그냥 꽃정 같은 곳이 있어요. 여기는 에이블 시스터즈 옷가게가 있어요. 자, 여기에서 진짜 촬영하기 좋습니다. 자, 안녕. 아이고. 빡! 파괴를 해놨다. 자, 여기는 뭔가 일단 여기 가구를 나왔는데 피아노가 아주 멋있어요. 자, 그리고 또 여기 다리를 건너가 보면은 짠! 이런 아기자기한 소품들을 또 놓고 이렇게 그네도 탈 수 있고 여기 일단 여러 가지 가구들을 놓아보니까 이쁘더라고요. 만든 방이 있고요. 여기는 뭔가 되게 전통스러운 그런 위주로 꾸며봤어요. 딱 여기에서 촬영하기 좋습니다. 특히 이쪽에선 되게 꽃들이랑 같이 촬영할 수 있어요. 자, 빨주노초 그렇게 꽃들을 놓고 그 다음 이쪽에는 그냥 가구들만 놓습니다. 또 여기 계단으로 타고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그냥 뭐 아무것도 없는, 여기는 그냥 텅 비었어요. 꽃만 있고. 이쪽 딱 여기 나무에 전등 같은 것도 놓고 업데이트돼서 이렇게 돼 있나 봐요. 여기는 누군가인지 모르는 의문의 무덤이 있습니다. 자, 이제 옆에 가볼게요. 짜자자자자자자자. 여기 복숭아 나무도 있어요. 분수도 있고, 짠! 여기 약간 놀이터 같은 곳, 놀이터가 있어요. 여기 옆에는 수영장이 있고, 여긴 놀이기구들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쓰레기통이 있고, 여기 룰렛도 있어요. 딱 여기 가게 그런 소풍 느낌이 나는 곳이 있고요. 여기는 기차. 이렇게 느낌 좀 나게 꾸며봤습니다. 여기 미끄럼틀도 있고, 곰인형도 있고, 어린애들이 놀면 좋을 것 같죠?
아다다! 꽃들 다 밟어. 복숭아랑. 그리고 여긴 혹시 몰라서 여기 작업대를 여러 개 이렇게 놓았어요. 작업대 여러 개 놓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잠깐만. 길이 어디 있는지 기억이 안 나. 아, 섬 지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딱 여기 세아짱, 은기찡. 그 다음에 여기 이 밑에 있는 사람은 그냥 주민들입니다. 여긴 1호랑 잭슨, 론다, 마미, 패치, 빌리, 웬디, 클라라, 폴라, 햄스틴이 있어요. 나중에 귀여운 애들이 이사 왔으면 좋겠네요. 짜짜짜짜짜. 자, 이제 그리고 자, 딱 이렇게 와보면요. 또 뭐가 있진 않는데, 돈나무다. 근데 지나갈게요. 자, 오늘은 여기 제 동물의 섬, 저의 동물의 섬을 한번 소개해 드려봤어요. 자, 이게 재밌었으면은 당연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안녕.